이십 프레임으로 또 사는 거 있잖아. 골드 말고.
음.
응, 이쁘다 이뻐. 상대 그만 있다.
쟤네 커플인가 본데?
뭐야?
솜브라 한다.
아직도 사랑해, 아직도 좋아해.
위도우 솜브라 키리코.
저택 언제 들어와?
위버는 뭐야? 맞다. 조합 저대로 한다 치면은 주노.
알지? 뭐 할까요?
이 조합이면 뭘 해도 무난할 듯?
Let's go.
참고로 저 시프트만 누를 겁니다.
아 오케이. 링 삼 초. 상대 위도우 나올 것 같은데? 위도우 하던데?
라인 따라와이 라인 유도네.
겐지. 겐지 위버인데.
위도우 위도우 위도우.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
아파요.
유도 완피.
아파요. 아파요. 아파요.
겐지 완피. 겐지 완. 어 우리 라인.
안 보여 안 보여. 자리야 바닥에.
알아요, 알아요.
겐지 완. 겐지 완. 겐지 안돼. 잠깐 잠깐.
힐 밴이다 힐 밴. 오 위도우 위도우.
어, 나 차요. 차량 완피.
저도 피가 없어요.
조합이 저러면 나 그냥 안 하나 해야겠다.
차량 필. 에스컷. 이거 화밀 해야 돼요 이거?
어 아파. 어 돼지 돼지 어 오야.
밤을 밀어요. 궁 있어요. <laughs>
이도 졸라 무서운데?
나이스.
<laughs> 아파요.
어, 뭐야. 어, 잘, 잘 되네.
아파요. 누나! 누나! <laughs> 왜 힐 안 주고 그냥 가요? 누나 해주세요. 어 뭐야. 와우. 어?
안돼.
어?
어이구.
나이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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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아, 앞뒤 앞뒤.
자리야 녹여버려? 아, 못 녹이겠다 이러면.
밀 수 있나?
날갈. 그냥 화물 밀지? 나
나이스.
자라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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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필.
이거 거점까지 밀어놓을게.
자라카 자라카 자라카.
백 백 백.
아 해주세요.
어,
나 특전 못 지은 거지?
힐, 힐. 뭐 준다.
야, 이제 나와야 돼. 거기 나와야 돼. 거기 있으면 안 돼.
아하.
키리코 나왔다.
키리코 여기, 버스, 버스 쪽.
겐지 피 창문.
어? 그래요. 어? 뭐야? 아 폭격 썼을 때? 아 뭐야, 난 십 분 썼을 때 말한 줄 알았네.
겐지 뒤에.
여기 겐지 붙었다.
어오.
겐지 뒤에.
개피? 다 잡고 갔어.
어오.
아, 방벽 씨! 재우는 건데.
어오.
라인 혼자 남았다.
좀 도와드릴까요?
뿅뿅뿅.
<laughs> 잡았지롱. 이도 하나 잡으려고 궁 썼더냐?
바로 재워버리잖아.
아, 아 킬콘 킬콘 킬콘.
어, 지 살려고. 지 살려고.
거점, 거점 자리야. 거점 자리야 안 돼.
방울 빠졌다.
거점 자리야.
왔어.
키리코 안 돼. 키리코 필. 위버 제어스. 필, 필, 필. 위버 필. 화물 내가 갖고 갈게.
옆에 아이고. 이도 필 이도 한대 이도 카. 이거 어떻게 했는데.
굳이 자리야를 하는 이유는?
어, 나나나나나 나, 어, 어이, 어이.
어이구, 어이구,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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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 나 밖에 있어. 나 이 층에 있어. 이 층에.
으잉. 으잉, 죽었대요. 빨리 갈게요.
우리 메이 너무 앞에 있는데?
어.
거점 밀린다.
아! 그냥 태양광석 깔고 있을걸.
어이구.
어.
괜히 철수시켰네.
겐지 필.
괜히 진짜 개피. 야, 우리 라인도 개피.
냐냐냐.
<laughs>
아까
어이구.
라이카. 어, 살려주세요. 두명 까신디?
이제 슬슬 자리야 궁 있다.
이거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?
한 번도 안 싸워줘.
없으면
어, 어, 뭐야.
녹이면 되죠?
아 이제 이제 생긴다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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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긴다.
뭐, 어디서 떨어졌어?
이천 일 안 남아. 없어 없어 없어.
어, 얘 캐리커. 하차.
다음 턴에 온다. 다음 턴에 온다.
어.
어, 살려주세요.
안 보여 이제.
화물, 화물 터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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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겐지 한 대.
한 대 더.
재우면! 아이고.
아이고 못 재, 못 재, 못 재. 잘못 눌렀어. 힐 줬어, 힐 줬어. 키리코 한 대. 키리코 두 대. 나이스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뒤로 와, 뒤로. 아이고. 겐지 일 배, 겐지 일 배.
비. 아,
고고고.
살려주세요. 겐지가 나 노래요.
겐지 한 대 더. 한 대만, 한 대만.
나이스.
필, 필, 딱 필. 짤, 짤. 어이! 지 살리자.
이 새끼.
내가 뒤졌네.
나한테 궁 썼다, 게이드.
옹기종기 모여있는 게 보기 좋습니다. 네, 힐러 없는데.
아파요. 괜찮아요. 등신 새끼? <laughs> 어, 불쌍해서 어떡해. 키리코.
<laughs> 저 아까부터 자기 살려고 들어가네.
아, 아유, 불쌍하다, 야.
하이, 입구를 막아버리네.
와, 바스 나 왜 이렇게 잘해? 나 바스 왜 이렇게 잘해?
아, 겁나 웃기네. 진짜.
아!
아, 그러면 완벽했다. <laughs>
아, 바스 졸라 개웃기네. 계속 뒤져.